안녕하세요, 구오용입니다. 다들 본인이 해당될 수도 있고 본인이 아니더라도 주변 지인들한테 너는 꿈이 뭐야? 넌 하고 싶은 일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거의 열의 아홉은 잘 모르겠어, 딱히 없어 라는 대답을 듣는데 실제 제 지인들만 해도 그렇고요. 저는 요즘 들어서 꿈이 있다는 게 꼭 좋은 걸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주변에서 야, 그래도 꿈이 있는 게 좋은 거지, 하고 싶은 게 있다는 게 좋은 거지 라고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줬는데 현재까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꿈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크게 차이가 없다고 느껴지는 게 꼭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는 게 아니더라도 아쉬울 거 없이 나름대로 행복하게 잘 사는 사람들도 많고 자기가 하고 싶었던 걸 취미로만 즐기면서 스트레스 안 받고 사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왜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아무리 좋아하고 잘하는 거여도 그게 직업이 되면 스트레스 받는다. 이 말을 기준으로 큰 틀로 나눴을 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느냐, 아니면 딱히 생각하지도 않았던 일이지만 내 생계 유지를 위해 어쩌다 보니 하고 있는 일이냐. 세부적으로 따지면 더 여러 전제 조건들이 있겠지만 단순히 큰 틀로만 봤을 땐 오히려 좋아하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 게 더 압박감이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유는 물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승승장구하면서 잘 풀리기만 하면 상관이 없겠지만 잘못하면 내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거마저도 쳐다도 안 보게 될 정도로 싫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는 게 꼭 좋은 일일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요즘은 꿈이 없다거나 하고 싶은 일이 딱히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내심 부러운 게 꿈이 있는 게 구체적인 목표랑 본인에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저는 지금 좋아하는 일을 하고 꿈이었던 일을 현재 진행으로 하고 있으면서도 정말 만약에 한 살 한 살 먹어가는데 내가 하는 일들이 잘 풀리지 않았을 때를 생각하면 그때 가서 현실 자각 못하고 계속 이 일을 못 놓고 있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불안감도 있고 정말 그런 현실이 오지 않게 어떻게든 발버둥 쳐야겠다는 부담감을 본능적으로 가지게 됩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곰처럼 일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곰 같은 여우처럼 일해야지 돈 번다고들 하니까요.
그러니까 본인이 꿈이 없고 하고 싶은 일이 없더라도 본인 기준으로 그냥 이게 제일 낫다 라고 생각이 드는 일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게 경력이 되고 본인의 피와 살이 되면서 오히려 옛날에 한 번쯤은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만 해봤던 거를 취미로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취미로 즐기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으니까 꿈을 억지로 만들 필요도 없고 너무 좋아하는 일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이 공감이 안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그림 그리는 거를 아기 때부터 좋아해서 배운 적은 없는데 그냥 이 마음 하나를 가지고 성인이 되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자 라는 생각에 타투라는 길을 선택을 했고, 그 과정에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게 좋은 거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현재까지 왔는데 요즘에는 꼭 그렇지만은 않구나 라는 것도 생각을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라 공감되는 부분도 조금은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으로 담게 됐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 확신이 드는 건 꿈이 있든 없든 간에 그냥 성실하고 꾸준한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조금 도움이 되시거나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